2025년 6월 변액보험 실전문제풀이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1번부터 40번 문제풀이고요. 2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21번 다음 중 변액보험의 변동보험금 계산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그랬어요. 변액보험은 기본보험계약, 변동보험계약, 선택특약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변동보험금 계산 방식에 대한 부분인데요. 우리가 변액보험은 변액종신, 변액연금, 변액유니버설 보장성, 변액유니버설 적립형 이렇게 이제 네 가지 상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각각의 특성에 대해서 이제 변동보험금 계산 방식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자, 1번부터 볼게요. 변액연금보험의 사망보험과 해약환급금은 매일 변동합니다. 매일. 그래서 연금보험 같은 경우 매일매일 변동하는 것이고요. 자, 2번 보겠습니다. 변액종신보험 같은 경우에 변동보험금은요, 매월 계산되는 건 맞아요. 수익이 나면 추가로 나온 돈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일시납으로 한 달 동안 추가 가입하는 형태로 가입이 되죠. 일시납 추가 가입 형태이잖아요. 그런데 매월 계산되어서 누적된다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누적되는 게 아니라 일시납으로 한 달짜리를 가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가입하고 다시 또 산정해서 또 한 달 가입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누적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2번 누적된다는 표현은 틀린 표현이고요. 자, 3번 변액연금보험은 일시납 보험 추가 가입 형태를 사용한다. 그런데 여러분 좀 전에 일시납 추가 가입은 뭐다? 변액 종신 내지는 변액 유니버설 보장형에 해당되는 말이고요. 변액연금은 가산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3번 틀렸고, 4번 변액 유니버설 보장형 보험 변동보험금은 발생하지 않는다? 변동보험금 당연히 발생하죠. 그래서 추가 납입 형태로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변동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4번도 틀렸죠. 그래서 맞게 설명한 거 1번만 맞게 설명이 되었습니다. 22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 유니버설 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보시면 1번부터 볼까요? 자, 유니버설이라는 것 자체 여러분 판매하시니까 아시죠? 자, 중도 인출 시 보험 가입 금액과 계약자 적립액을 같은 비율로 감액한다라고 했는데, 보시면 중도 인출 같은 경우 계약자 적립금이 감소하는 효과는 있지만요. 대출도 아니고요. 감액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보험가입금의 감액과 계약자 적립금 감액과는 관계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틀린 말이 되겠고요. 자, 1번은 틀렸고, 자, 2번 볼까요? 중도 인출은 손쉽게 필요자금을 찾았을 수 있어. 은행에 MMDA 같이 CMA 같은 뭐 그런 어떤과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번 맞는 설명이고, 3번 의무납입 기간 이후에는 보험료를 자유롭게 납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4번 변액 유니버설 보장형 같은 경우 연금 전환 특약, 종신보험도 가능하고요. 유니버설 보장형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2, 3, 4번은 다 맞고요. 1번 중도 인출은 어떤 가입, 그 계약자 적립액 이런 것들이 감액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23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 종신보험 납입기간 종료 후 매월 계약 해당일에 특별계정에서 일반 계정으로 차감되는 항목을 바르게 나열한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특별계정 투입보험료는 납입기간 내에는 계약자가 납입한 보험료 전액 들어가는 거 아니죠. 특별계정에 계약 체결 비용과 기타 비용, 그리고 납입 중 계약 유지 비용 이런 것들을 차감하고 투입이 되고요. 납입기간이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계약 체결 비용이나 기타 비용은 더 이상 발생하지 않고 월 계약 해당일에 자연식 위험보험료하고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이 특별계정으로 해서 일반 계정에 이제 차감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거기에 해당하는 거 몇 번? 정답은 3번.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과 위험보험료, 자연식 위험보험료가 차감이 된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24번입니다. 다음 중 특별계정 펀드 운용보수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특별계정의 운용보수에는요, 운용보수, 투자 1인 보수, 수탁보수, 사무관리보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은 3번 신탁운용보수입니다. 신탁운용보수 같은 경우는 특별계정 펀드가 아니라 특별계정 운영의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 별도의 다른 운용사에다가 투자 이름 형태로 위탁을 했거나 그렇다 그러면은 다른 집합투자기구 및 투자회사에 투자할 때, 그럴 때에는 발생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특별계정 펀드에서는 신탁운용보수는 발생하지 않는다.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25번입니다. 다음 중 특별계정의 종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어요. 1번부터 보겠습니다. 단기 채권형 펀드는 콜, CD, CP 등 주로 투자하는 펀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콜이나 CD가 어때요? 단기 금융시장 상품이잖아요. 그러니까 단기 채권형 펀드 맞겠죠. 자, 2번 혼합형 펀드는 주식시장 활황 시 주식형 펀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높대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특별계정 펀드의 종류가 뭐뭐가 있었죠? 채권형, 주식형, 그 사이가 뭐예요? 혼합형이잖아요. 그러면 주식 수장이 가장 많이 주식에 투자하는 게 주식형이고 채권이 중간이고 채권형은 아예 주식에 투자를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중에서 주식이 활황이에요. 너무 좋아. 주식시장이 좋아요. 그러면 제일 수익이 많이 나는 게 뭘까요? 주식형이겠죠. 근데 이번에 보시면 혼합형 펀드가 주식시장 활황하게 되면 주식형 펀드에 비해서 상대적 수익이 높대요. 그러니까 이건 어때요? 틀린 말이 되겠죠. 그래서 2번은 틀린 표현이고요. 3번 같은 경우에 보면은 해외 투자 펀드의 경우에 환율 변동 리스크가 있겠죠. 그것을 막기 위해서 환헤지 비용이 추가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4번 주식형 펀드, 혼합형 펀드 등의 구분 이외에 액티브 운영이나 패시브 운영 이렇게 구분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느냐, 좀 더 좀 보수적으로 하느냐, 이런 표현으로 해서 주가지수로 연동해서 하느냐, 뭐 안 하느냐, 이런 걸 가지고 액티브, 패시브 이렇게 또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하기도 한다. 이 표현은 맞는 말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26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의 자산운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1번 보겠습니다. 일반 계정과 특별계정의 자산을 서로 매매 교환할 수 없다라고 했는데요. 자, 당연히 일반 계정하고 특별 계정 분리되잖아요. 분리 운영하기 때문에 그죠? 교환할 수 없는 거 맞겠죠. 자, 2번 특별 계정의 자산운용 성과의 위험은 계약자에게 귀속이 된다. 그죠? 투자 수익의 실적 배당형이기 때문에 계약자에게 귀속되는 거 맞죠. 자, 3번 보겠습니다. 특별 계정 초기에는 일반 계정보다 높은 수준의 유동성을 확보해야 된다. 아무래도 초기에는 뭔가 돈이 많이 안 들어와 있죠. 그리고 자산 규모가 그래서 적어요. 그리고 또 해지나 이런 것들을 언제 고객이 할지 모르니까 그런 거를 좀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를 대비하기 위해서 일반 계정보다는요, 높은 유동성을 확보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계약자는요, 특별계정 자산 운영 방법에 대한 지시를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주식형 펀드로 할 거냐, 채권형으로 할 거냐, 혼합형으로 할 거냐, 이제 운영 방법의 비율이나 이런 거는 이제 할 수가 있지만은, 그걸 결정을 할 수는 있지만은, 운영 방법에 대한 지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채권형, 주식형에 저 60% 해주세요. 이런 걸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주식형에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땡땡 정다에 10% 해주시고요. 땡땡 자동차에 30% 해주시고요. 이게 지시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는 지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있다 그랬기 때문에 4번은 틀린 표현이 되겠습니다. 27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 유니버설 보험에서 자산운용 실적의 적립금 반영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특별계정 투입보험료가 증가하면 계약자 보유자 수는 감소한다? 자, 여러분 어떨까요? 특별계정의 보험료가 증가했대요. 그럼 보유자 수가 감소할까요? 그게 늘어나면 보유자 수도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번은 틀렸고요. 자, 2번 같은 경우에 월 대체보험료가 차감되면 계약자 보유자 수는 감소하죠. 특별계정의 투입보험료가 줄어들 거니까 보유자 수가 감소한다. 맞고요. 3번 특별계정 자산운용 실적이 호전되면 기준가격이 상승하게 되고요. 들어온 돈이 많으니까 좌수는 100자인데 들어온 돈이 많아요. 그러면 기준가격이 상승하겠죠. 4번 기준가격이 하락하면 계약자 적립금도 감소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틀린 것은 1번이 되겠습니다.
28번입니다. 다음에 변액보험 특별계정 운영 현황에서 누적 수익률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이 이제 보유자 수에 관련된 그 수익률 계산 문제는요, 거의 매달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표를 우리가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우선은 우리 특별계정은요, 1001좌가 1원이죠. 근데 얼마에서 시작하죠? 1000좌, 1000원으로 시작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표를 보시면 기준가격이 얼마죠? 1600원이에요. 자, 그럼 1000원에서 600원의 수익이 생겼으니까 수익률이 몇 프로예요? 60%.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계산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60%의 수익을 얻은 거고요. 전체적으로. 전일 대비 3원이 올라갔대요. 플러스 3원. 그러면 전일은 얼마였을까요? 1600원에서 마이너스 3을 하면은 1597원이었다는 거죠. 전일에는. 자, 그 다음에 연환산 수익률이 20%라는 얘기는 1년 이상 유지한 펀드라는 얘기가 나오고요. 그러면 이 펀드는 몇 년 된 펀드일까요? 60% 수익에 연환산 20이니까 60 나누기 20을 하면 3년 된 펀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누적 수익률은 우리가 처음에 했어요. 1,000원에서 1,600원이 됐으니까 60%의 누적 수익률을 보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정답은 3번 60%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전에 해석드린 거 있죠. 그거를 지문에 풀어서 틀리게끔 해서 골라라. 이렇게도 잘 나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29번입니다. 다음 표에서 설명하는 변액보험 자산운용 옵션은 무엇인가 라고 했어요. 자산운용 옵션, 뭐 펀드 배분 기능, 펀드 분산 투자 기능, 뭐 펀드 변경 기능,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요, 문항을, 박스를요, 잘 읽어보시면 비슷하게 일맥상통하는 말이 있거든요. 그거랑 연결해서 고르시면 충분히 고르실 수가 있어요. 자, 일시납 보험료를 안전한 단기 채권형 펀드 등에 먼저 투입한 후 12로 나누어 매월 해당일에 미리 설정된 펀드별 편입비율로 자동 투입한대요. 자동 투입한대요. 그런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일시납 보험료라는 게 포인트인데, 우리가 이제 돈이 생겨가지고 한꺼번에 돈을 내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한꺼번에 돈을 냈는데 한꺼번에 딱 들어가 버리면은 그때 갑자기 주식 시장이 확 떨어져 버렸어요. 그러면 손해보는 금액이 전체가 그냥 뚝 떨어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이런 옵션을 거는 거예요. 나눠서 들어가도록. 그래서 분할해서 투자하도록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뭘까요? 정답은 2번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 일시납으로 돈을 넣었을 때 그냥 펀드 자동 재배분하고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 자동 재배분은 들어오는 돈을 자동으로 이렇게 배분하도록 지정하는 거고요. 자, 이 경우는 일시납으로 돈이 들어왔을 때 갑자기 손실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나눠서 들어가도록 분할 투자하도록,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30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의 보험료 납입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보시면 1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변액보험의 보험료는 금리 연동형 바뀐다는 거죠. 연금보험과 동일한 형태로 계약자가 납입보험료 수준, 납입기간, 납입방법을 선택한 후 납입한다라고 그랬어요. 변액연금보험도 일반적인 상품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선택한 후 납입하는 거 맞죠? 자, 2번 보겠습니다. 변액종신보험의 보험료 납입 방법은 월납과 연납만 가능하다라고 그랬는데, 여러분 변액종신보험은요, 월납과 일시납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2개월 납, 3개월 납, 6개월 납 이런 거는 연납, 이거는 안 돼요. 그래서 틀린 것은 몇 번이다? 2번이 틀렸어요. 그래서 월납과 연납이 아니라 월납과 일시납이라고 해야 됩니다. 자, 3번 같은 경우 변액종신보험의 보험료는 일반 보험과 동일한 형태로 계약자 가입기간, 납입기간, 납입 방법 선택할 수 있어요. 똑같은 보험이니까요. 4번 변액 유니버설 보장형의 선납보험료는 평균 공시율로 할인해서 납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 2번이고요. 이것도 잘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월납과 일시납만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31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 보험료의 특별계정 투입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1번부터 살펴볼게요. 변액 유니버설 보험의 의무납입 기간 이후에는 납입보험료에서 기타 비용만 제외하고 특별계정에 투입된다라고 했는데, 변액보험의 경우에는요, 계약자가 납입하는 보험료 전체가 특별계정 펀드로 운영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납입보험료의 이제 계약 체결 비용이라든지 납입증 유지 비용이라든지 기타 비용 이런 것들 제외하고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되는데, 지금 의무납입 기간이 끝났대잖아요. 그럴 때는 기타 비용만 제외하고 투입이 되죠. 그래서 맞는 설명이고요. 자, 2번 보겠습니다. 1회 보험료는 납입일 플러스 2영업일에 특별계정에 투입된다라고 했는데, 여러분 1회 보험료는요, 기본적으로 청약 철회라는 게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뭘 확인해야 돼요? 청약 철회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돈 들어왔다고 바로 넣어버릴 수가 없어요. 고객이 가입을 했는데 변액연금 오늘 종신 가입했는데 주식이 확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아, 나 손해 날 것 같아. 그럼 철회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특별계정에 넣지 않고 청약을 하고 청약 철회 그 기한이라는 게 우리가 있잖아요. 그런 것을 본 다음에 그 날짜 이후에 넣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틀린 것은 2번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2회 보험료라 그러면 납입한 날, 납입 원래 해야 되는 날 그때부터 뭐 2영업일에 넘어간다든지 이게 가능하지만 1회 보험료이기 때문에 바로 특별계정에 이렇게 투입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틀린 것은 2번이 되겠고요. 자, 3번 추가 납입보험료는 납입보험료 플러스 2영업일 이내에 특별계정 투입됩니다. 그래서 이 추가 납입보험료는 가로 해놓고 언제 투입되냐, 이것도 잘 시험 문제 나오고요. 4번 저축성 보험 상품의 선납보험료는 보험료 납입일로부터 평균 공실로 적립한 당월 특별계정 투입 보험료를 계약 해당일에 특별계정으로 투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평균 공시율을 비워놓는 문제 잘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틀린 것은 2번이었습니다.
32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의 중도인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1번부터 볼게요. 변액연금보험과 변액유니버설보험은 중도인출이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특히 변액유니버설보험 자체가 보험료 납입이 자유롭다는 그런 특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변액연금과 변액유니버설 중도인출 가능한 거 맞고요. 자, 2번 계약자 적립금의 범위 내에서 보험회사가 정한 기준에 따라 중도인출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여러분 중도인출, 보험계약 대출 무슨 금액 기준으로 가능하죠? 요거 잘 틀리게 나오거든요. 해약환급금 범위 내에서 가능하잖아요. 근데 뭐라 그랬죠? 계약자 적립금 범위 내에서 그랬으니까 2번은 틀린 답이 되겠네요. 3번 은행의 예금과 같이 해약환급 일부를 인출하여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다. 지금처럼 중도 인출할 수 있다는 얘기죠. 4번 중도 인출 금액을 특별계정에서 일반 계정으로 이체함에 따라 특별계정 자산이 감소함으로 인출 시에는 소정의 인출 수수료가 부과가 됩니다. 그래서 맞는 설명이에요. 그래서 틀린 건 몇 번? 2번이 되겠습니다. 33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의 해약환급금 산출 기준가 적용 시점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해지를 했다는 거죠. 해지를 했으면 언제 기준으로 적용을 하느냐, 산출 기준 기준가를 적용하느냐라는 건데요. 며칠일까요, 여러분들? 정답은 2번입니다. 해지 신청일 플러스 2 영업일이 되겠습니다. 34번입니다. 다음 중 특별계정 펀드의 폐지 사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래서 이제 폐지, 완전히 이제 그 펀드를 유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상품이 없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펀드를 폐지하는 건데요. 특별계정 펀드의 폐지 사유는 한 세 가지 정도의 교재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당해 각 특별계정 펀드의 자산이 급격히 감소하거나 자산의 가치 변화로 인해서 효율적인 자산 운영 관리가 이제 좀 불가능하다, 곤란해졌다라고 여겨질 경우나 설정 후 1년이 되는 날에 설정액이 50억 미만으로 이제 내려갔거나 아니면 1년이 지난 후 1개월간 계속적으로 설정 금액이 50억 미만일 경우에 이제 폐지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당해 각 특별계정 펀드의 운영 대상의 소멸, 그 대상이 이제 소멸할 경우, 그럴 때 이제 소멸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 중에 틀린 거 뭐가 될까요? 정답은 2번이 되겠죠. 설정하는 6개월이 아니라 몇 개월? 1년. 1년이 지나고 1개월 동안 50억 미만일 때, 그때 이제 폐지할 수 있다 그랬는데 6개월이라 그랬기 때문에 2번이 틀린 겁니다. 35번입니다. 다음 중 보험정보 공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1번 보겠습니다. 변액보험 계약 체결을 권유할 때 변액보험 운영설명서를 당연히 제공해야 되죠. 요거 맞는 이야기고요. 자, 2번 보험 다모아에서는 생명보험, 손해보험, 재산보험으로 분류해서 각 영역에 대해 보험 상품을 비교하여 가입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다 그랬는데 보험 다모아에서 상품을 비교할 수 있는 것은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생명보험, 손해보험, 재산보험은요 일반 사람 잘 몰라요. 그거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고객분들이 이렇게 분류해 놓으면 내가 가입한 상품 재산보험이야, 손해보험, 생명보험도 구분 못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품별로 해요. 상품별로. 그래서 뭐 실손의료보험, 연금보험 이런 식으로 자동차 보험, 뭐 여행자 보험 이런 식으로 상품, 어린이보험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거지 생명보험, 손해보험, 재산보험으로 분류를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분류 기준 자체가 요거랑 다르다. 그래서 틀린 것은 2번이 되겠고요. 자, 3번 법령에 의한 조치사항, 경영상 중대사항에 미칠 수 있는 영향 이런 것들은 즉시 수시공시 대상이잖아요. 그래서 즉시 공시하여야 된다. 맞는 설명이고요. 4번 소비자가 보험회사 선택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각 보험회사의 불완전 판매율이나 민원 건수, 소송 이런 것들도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틀린 것은 2번이었습니다. 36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의 보험계약 관리 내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1번 보겠습니다. 변액보험 계약자에게는 연 1회의 계약 내용 관리 내용을 제공하여야 한다. 여러분 이거는 우리 생명보험 모집인 시험 보실 때도 나와요. 우리 일반 보험 계약은 1년에 한 번 맞죠? 근데 변액은 어떻게 하도록 돼 있죠? 분기별 1회 이상 줘야 돼요. 계약 관리 내용을. 그러니까 틀린 것은 몇 번일까요? 1번이 틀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연 1회가 아니라 분기별 1회라고 해야 합니다. 1번 틀렸고요. 자, 2번 보험회사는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계약자가 수시로 운영 실적을 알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확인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3번 저축성 변액보험의 계약관리 내용에는 납입보험료와 특별계정 투입 및 계약자 적립금액 이런 것들을 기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전액이 막 다 투자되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그런 것들도 얼마씩 나가고 있는지 기재해야 된다는 거고요. 4번 변액보험의 특별계정 자산운용 보고서를 분기별 1회 이상, 요거는 맞게 설명을 했잖아요. 그래서 틀린 것은 1번이 되겠습니다. 37번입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 판매 시 필수 안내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틀린 거. 자, 1번 볼까요? 납입한 보험료 전액이 특별계정으로 투입된대요. 이 말 틀려요, 맞아요, 여러분? 틀리죠. 이거는 여러분들께 점수 주는 겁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1번이 되겠습니다. 전액이 아니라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수수료 이런 거 차감되는 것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차감하고 투입이 된다라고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2번 매일 보험금 및 해약환급 변동되죠. 매일 변동되고 3번 최저연금 적립의 미보증 상품의 경우에는 연금 적립액 같은 경우 미보증 상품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최저보증되지 않는다는 거 알려줘야 되고요. 4번 중도해지 원금이 미달할 수 있다는 것도 알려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38번입니다. 다음 중 예금자 보호의 보호 대상 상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예금자 보호에 해당하지 않는 이제 대표적인 상품이 보험 상품 중에 어떤 게 있냐면은 우선은 보증보험 계약 안 되고요. 재보험 계약 안 되고요. 그 다음에 퇴직연금 중에 확정 급여형 안 됩니다. 확정 기여형 가능하지만 확정 급여형 안 되고요.
변액보험도 주계약은 예금자 보호가 되지 않죠. 그럼 이 중에서 예금자 보호 안 되는 것보다 정답은 1번 보증보험 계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표지어음은 예금자 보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주택청약 부금이 아니라 주택청약저축은 안 되지만 부금은 돼요. 그 다음에 개인형 퇴직연금은 되지만 확정급여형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안 되는 거 1번 보증보험 계약입니다. 39번입니다. 다음 표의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동일 금융회사에서 동일인의 명의로 일정 금액 이상의 현금이 입금되거나 출금되는 경우 거래자의 신원과 거래 일시, 거래 금액을 객관적 사실을 금융정보분석원의 전산으로 자동보고 등록하는 제도. 그래서 우리 왜 그런 얘기 하잖아요. 개인 간에 이체할 때 1,000만 원 넘지 마라. 뭐 이런 이야기들 하죠. 일정 금액이 보통 1,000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 1,000만 원이 넘으면 그게 이제 고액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고액의 현금 거래에 대해서는 보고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면 정답 몇 번일까요? 네, 2번 고액 현금 거래 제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40번입니다. 다음 중 순수 공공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자, 순수 공공재 같은 경우는요, 나라에서 운영하는 게 이제 공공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그런 거죠. 뭐 등대, 그 다음에 우리 길거리에 있는 우리 그 가로등 이런 겁니다. 그래서 순수 공공재는요, 누구나 쓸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그거를 안 쓰겠다 그래서 안 쓰는 게 아니다. 누구나 다 포함이 되는 그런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요. 배제되는 사람도 없어요. 누구나 다 그것을 이제 사용하게 돼요. 내가 그걸 안 쓰고 싶다 그래서 길 걸어가는데 불이 나를 안 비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동시에 공동으로 소비하지 못함으로 소비가 증가하면 혼잡 문제가 발생한다라고 그랬는데, 보시면 순수 공공재는요, 국방이나 등대, 가로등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 사람이 동시에 소비해도 소비에 방해를 하지 않는다는 비경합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뭐 또 사용해서 배제되지 않는 비배제성을 지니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길에 뭐 가로등에 돈을 낸 사람에게만 비춘다든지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반대로 이제 이 반대 개념이 불안전 공공재인데, 그런 경우에는 뭐 이제 그 못 받는 사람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이제 발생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순수 공공재는 이런 문제가, 혼잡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틀린 것은 1번입니다. 자, 2번 특정 개인이나 집단이 사용하지 못하고 배제할 수 없는 비배제성을 갖는다. 그렇죠. 순수 공공재는 누구도 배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3번 어떤 개인의 소비가 다른 개인의 소비 가능성 감소시키지 않아, 경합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무임승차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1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21번부터 40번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